구스마일 구천 다이아 이벤트! 이 영상을 <laughs> 시청하시고 영상에 대한 댓글 내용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하여 백오십 다이아를 보내드립니다. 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바로 뽑기 한번 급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너무 예뻐요. 완전히 그냥 제가 보기에 일이야. 뽑아야 돼요. 안 뽑으면 안 돼요. 자, 아이고, 이쁘진 않아요. 이쁘진 않지만 우리 드롤 군도 오늘 뽑아드려야지. 출발하기 전에 왜 뽑아야 되는지 우리 생각하고 가자. 왜 뽑아야 되는지. 이제 흑우지만 이제 생각을 하기로 생각했어요. 생각은 하고 뽑자. 이런 정도 흑우 이제. 봐봐. 일단 이 다이앤은 그냥 외모에서 일단 찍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유틸성이 있는 필살기 사용 불가능이라는 기술을 가진 어, 코인 다이앤이다. 필살기가 all kill 필살기인데 유틸성이 있어요. 일행부터는 적군이 스킬 일 렙 스킬만 쓸 수 있도록 갖다 뿌리는 로멜한테, 야 로멜아 너 칠 수 있겠니? 우리 칠 수 있겠니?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스킬이죠. 요걸 쓸 수가 있겠고, 출발하겠습니다. 뽑기 들어갑니다. 시작은 가볍게 스킵 한 방 때리겠습니다. 팍! 자, 서버에 충격파 한 방 들어갔고요. 아, 뽑히기 안 해주면 자기도 서버가 깨질 거라는 그런 공포를 느꼈을 겁니다. 자, 눈 반짝거리고 호그 같이 있고요. 자, 요거 뚫을 수 있겠다. 가자. 빠하, 안 떨어졌고요. 그러나 그러나 야, 뜰 거야, 뜰 거야. 왜냐면 오늘 일찍 퇴근해야 될 것 같거든 내가. 쨌나, 예, 쨌나.
백년은 이르다 후구야.
내 맘 형들아, 형 오늘 목 상태 안 좋아. 목 상태 안 좋아서 빨리 퇴근해야 되겠어. 바로 뽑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뽑고 퇴근하도록 하죠. 어, 뚫었네. 뚫는데 봐봐봐. 자, 뜬다. 퇴근 실패 아니고 오늘 바로 퇴근합니다. 오늘 제가 뜬다. 야, 야, 야! 와, 와, 금손이다. 잠깐만, 잠깐만. 어, 야, 너 기분 괜찮다 오늘. 야, 시작부터. 내가 보기에 앞으로 엄, 메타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차지할 드롤로 보입니다. 드롤 엄청날 것 같아요. 후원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차서가 인마 나와. 오빠 지금 바쁘다. 데릴 거야. 아씨. 제발 일로와 나의 케이 니마 엘레나 눈치 없지? 너 눈치 없지? 너 눈치 없게 생겼어. 아, 엘리 좋아하지. 좋아한다. 너 미워한 건 아니고 나 오늘 좀 큰 여성분이 필요해. 너처럼 작은 애 말고.
조기 퇴근은 없어요. 아, 퇴근해야 되는데요. 다이애라, 옷 다 사줄게. 진짜 아저씨가, 아, 네가 더 누나구나. 하여튼 누나야, 이 동생이 잘해주는 건 뭐냐면 옷, 옷 하나를 진짜 잘 사준다. 옷을 그냥 다 사줘본다고. 내 진짜 다 사줄게. 진짜 옷 다 사주고 옷 강화까지 다 해줄게. 나, 나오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야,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형님. 오늘 가볍지? 오늘 뽑기가 가볍네. 야가 오늘 내가 가볍. 존나 니가 왜 또 나오나? 이거 오늘 뭔데? 어! 끝났다. 야, 로스트베이 나왔다. 땀 흘리는 자여, 다이앤을 얻을지어다. 에어컨 살 돈으로 뽑기를 하는 구스. 아, 그러면 그저 에어컨 하나 사면 되는데 내가 그 돈을 뽑기에 다 넣고 있나봐. 안 사, 안 사. 존버할 거야. 아이씨. 야, 젠나야, 너 그만해라. 물론 나도 네 같은 스타일도 좋아해. 어, 좋아하는데 오늘은 더 큰 사람 필요해. 두 개! 두 개! 봐봐! 봐봐! 나 오늘 흑우 아니야. 나 완전히 제대로. 어! 어! 돌았다. 이거 뭔데? 아니, 근데 성능적으로는, 성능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반가운데 눈은 안 반갑네. <laughs> 눈으로 봤을 때는 들어라, 반갑다 그래. 반가운데 니 말고 니만큼 큰 어떤 그분이 있는데 그분을 좀 데리고 와라. 오케이! 아, 장난 아니다. 와, 칼퇴근인데? 다 떴는데 오늘? 저 이제 옷 입힙시다. 이제 옷 입힙시다. 아니, 나를 너무 닮아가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다 놓다가. 근데 뽑기가 너무 잘 돼서 조금만 더 할게. 조금만 더 할게. 내가 보기에 지금 아직 흑우, 흑우에서는 감지를 못했어 넷마블이. 이때 뽑아야 돼요. 내가 많이 당해봤거든 넷마블한테. 좀, 좀 더 갈게요. 아, 아, 음, 음. 자, 오케이. 와, 어, 형님 나오시네. 형님. 어, 형님이 구스카도르, 당신은 사기를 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릴 테니 그 창을 내려놓으시지요. 아, 오케이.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자, 쏩니다. 자, 배꼽손.
まともには死ねませんよ。
형님 반갑습니다. 우와! 자, 두 개. 최소 두 개죠. 와우!
야, 덴나 크다 진짜. 와, 아니 덴나 키 크다. 와, 봤지? 우리 형님이. 아, 그 역시 구스는 구스 카노리야. 아, 어. 공손하니까 주시네. 형님 감사합니다. 아직 한 발 더 남았죠? 아직 한 방 더 남았다. 마음의 소리가 튀어나오셨군요. 아이씨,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 자, 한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갑니다. 야, 흑우가 이걸, 흑우가 이걸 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배구입니다. 저는 배, 아, 일단 무조건 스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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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오늘 내가 지금 좀, 좀 뽑히나 보다. 뽑히나 보다. 자, 두 개 떴어요. 두 개. 젠나까지 얻어 걸려가지고 하나 더 뜨고. 야, 스킵 신고. 서버에 충격을 팍팍 준다 이 말이지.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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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돌았다. 돌았다. 여러분 기 받아가세요. 기 받아가세요. 호, 기를 드릴 테니까. 자, 호크 같이 있고요. 스킵 임마. 오! 자, 임마가 그거 저거 저거 먹어. 저거. 어? 할로윈 할로윈 멜리 할로윈 멜리. 반갑다. 많이 반갑진 않고요. 자, 또 확정입니다. 또 확정. 자, 티비 윤덕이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확정이지만 스킵 바로 때려봅니다. 아! 이 엘리자베스 뭐더라? 그 근력 그 저기 그 시기잖아. 저 완전 듣보잡 엘리자 엘리자베스. 아이씨, 어디서? 나 빨리 사실 빨리 옷 입히기 놀이 하고 싶어. 대충 다 그냥 다이아 다 써버려. 다 써버리고 옷 입히러 갑시다 이제. 아, 근데 오늘 다이아 투자한 거에 비해서 내가 오늘 되게 잘 뽑은 것 같아 솔직히. 와우! 마지막까지 드롤 하나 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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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넷마블의 그 흑우 훼손을 피해가면서 오늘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오! 오, 깜짝이야. 오, 오. 자, 등장할 때, 등장할 때 다시 한번 등장시켜봅시다. 등, 등장할 때. 등장할 때 정말 예뻤다 이 말이에요. 등장할 때. 봐봐봐, 봐봐봐, 봐봐봐. 호! 호! 와, 깜짝이야. 와, 와, 잠깐. <laughs> 내가 오늘 우리 편집자님한테 또 혼나겠네. 내가 옷이 다 있네. 그러고 보니까 거인 형태라. 아, 이 옷을, 이 옷을 만들어야지. 이 옷은 유알로 진화하면 받을 수 있는 옷이에요. 강화 바로 가고요. 아, 아내가, 아내분이 뭘 안 하냐고 하는데 <laughs> 우리 아내 잘, 잘 안 봐요. 제 거 보면 곤란하긴 하다. 잘 안 봐요. 예. 자, 성공 좋고요. 어, 대성공 한번 가자. 왜 대성공 안 해주니 이렇게 오늘?
초대 성공. 샤라라락 좋구요. 자, 바로 사야지. 옷 입히려면 사야 되는 거야. 이 정도는 써야지. 아, 좀, 좀 사, 그냥 막. 막 때려, 때려 넣어라. 어. 자, 커당! 자, 윤덕이님 천원 감사하고요. 열다섯 개 세 살 목걸이. 진화 바로 올라가고요. 자, 드디어 옷이 나옵니다. 드디어 옷이. 나는 거인족이고 평범한 인간과는 다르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소중한 친구를 위해 끝까지 싸우겠어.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 빰! 좋아요. 자, 오, 예쁘다. 와, 자, 다른 동작들도 좀 봐야겠죠? 동작들도 좀 보려면, 자, 맛있는 거 좀 주고요. 그럼 우리가 우리 다이앤 동작들을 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헤어스타일도 하나 봤고요. 헤어스타일 바꿔주자, 헤어스타일. 음, 야, 이거 내, 이거 또 만들어가지고 내가 짤로 한번 올릴게요. 내가 짤, 짤 한번 올릴게요.
예뻐졌구나. 몰라볼 만큼.